나는야 타고난 장사꾼 훔세로이. 이곳 리태원 장사꾼 중엔 레전드 중에 레전드지. 하지만 화려했던 나의 경력에도 단 하나 오점이 있다. 그것은 바로 외식업체들이 매출을 겨루는 프로 장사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해보지 못했다는 것. 내가 주방에서 현역으로 뛸 땐 우승에 근접했던 적이 몇 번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예상치 못한 변수에 의해 2위에 머문 지 30년이 넘어간다. 이제는 주방에서 물러나 사장으로 지켜보는 입장이지만 이번에 새로 오픈한 우리 가게 훈밤! 훈밤이라면 번번이 나의 우승을 가로막았던 맹가를 물리칠 수 있을 것이다. 어떤 어려움도 날 막을 순 없다. 훈밤에는 나의 오랜 염원을 이루어줄 인재들이 아주 많다. 이들과 함께라면 드디어 드디어 나도 프로 장사리그에서 우승을 할 수 있을 것.
저 사장님, 나도 알아요. 제가 잘난 거.
아니 클서야, 갑자기 무슨...
사장님은 유비, 나는 제갈공명이에요.
인연이 갑자기 뭔 소리라는 거야?
제가 사장님의 오랜 꿈 이루어드릴게요. 올해는 우승이에요. 그것도 무패우승.
얘는 우리 가게 매니저인 클서, 소시오패스의 IQ도 200이 넘는다. 수염이 좀 나긴 했지만 발랄하고 귀여운 친구지.
형님, 드디어 프로 장사리그 우승이 코앞이신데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?
아, 뭐 다 너네 덕분이지. 내가 주방에서 현역으로 뛰었다면.
그랬다면 당연히 또 주방에서 엉금엉금 기어다니시면서 우승은 물 건너 갔겠죠.
이 새끼가 선을 넘어버리는데? 얘는 승다이크, 우리 가게 홀을 맡고 있는데 서빙이면 서빙, 보안이면 보안, 웬만한 진상 손님들도 얘 앞에선 맥을 못 추린다. 그 누구더라, 황희찬이던가? 그 손님을 제외하면 한 번도 행패를 허용한 적이 없다.
어서오세요. 몇 분이시죠?
예? 아, 두 명이요, 두 명.
아, 두 분 이쪽으로 앉으시고, 일행은 조금 이따 오시나봐요.
예? 뭔 소리예요? 저기 안 보이세요?
아, 그게 그냥 리코더잖아요.
그냥 리코더라뇨. 제 친구 링가르디움 베르나르 도스토예프스키한테 무례하시네.
아니, 이 새끼는 또 뭐하는 새끼지?
두루치기 하나 주시고요. 아, 우리 링가르디움 도스토예프스키가 핑크색 옷을 입고 와서 앞치마도 하나 주세요. 이봐, 덕실장. 그 훔세로이 그놈이 리태원에 가게를 차렸다면서?
아, 예, 펩 회장님. 회장님이 신경 쓰실 수준이 아닌 것 같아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.
아니, 지금 그 훈밤인지 머식인지가 프로 장사리그에서 우승을 하게 생겼다고? 우리 맹가의 에이스란 놈이 이 상태가 될 때까지 뭐 한 거야?
아, 죄송합니다. 요즘 볼이 쉽게 빨개지지 않아서 그만.
한 대 때려줘? 정신 똑바로 차리란 말이야. 회장님, 회장님, 큰일 났습니다, 회장님. 아이, 깜짝이야, 이 새끼가 노크도 없이. 큰일 났다고요. 몇 년간 우리가 구라쳐왔던 소득신고가 탄로났답니다. 뭐? 아니, 만수르 명예회장이 알아서 한다며. 몰라요, 몰라. 좆됐습니다. 프로 장사리그 출전 정지는 물론 우리 가게들 다 문 닫고 저기 어디 경상북도 고령군 사불이라는 작은 마을에 있는 매장만 운영하게 될지도 모른답니다.
저 회장님, 저는 이만 물러나 보겠습니다.
아니, 덕실장, 지금 이 난리통에 어딜 간다는 거야? 빨리 앉아!
알바몬에 이력서 올려놨으니 취뽀하면 연락할게요. 수고.
사장님, 주문한 지 30분이 지났는데 왜 이렇게 안 나와요? 아, 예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여기 소주 한 병 더 주시고 계란말이 오래 걸리면 취소해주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야, 마살라, 아직 멀었어?
아니, 주문이 너무 많잖아. 주방에 나 한 명뿐이라고. 피라미누 이 새끼는 왜 오늘 같은 날 휴가를 내갖고. 에휴.
그래, 너도 고생이 많다. 사장님한테 만회라도 부르라 할까?
됐어. 그 새끼는 나보다 지가 잘하는 줄 안단 말이야.
뚜루룽.
여기 사장님 계십니까? 사장님!
아니, 경찰 아저씨가 웬일? 사장님 잠깐 화장실 가셨는데요?
훈밤에서 미성년자한테 술을 팔았다는 제보를 받고 왔는데.
뭔 일인데 이렇게 난리야? 어? 웬 경찰?
에, 여기 사장님 되십니까? 아니, 너는 뽀삐 아니니?
뽀삐라뇨. 사람 잘못 보셨습니다.
어라, 분명 안필드를 힘차게 달리던 우리 뽀삐 맞는 것 같은데.
아, 아니라고요.
에, 뭐 됐고, 지금 매장에서 미성년자한테 술을 판매한 게 멍스타그램에 올라왔어요. 그래서 영업정지 처분 통보하러 왔고요.
아니, 지금 우승이 코앞인데 무슨 소리라는 거예요?
이 매장에 노브렌이라는 직원이 있죠.
아, 노브렌이라면 그 주말에 단기 알바로 왔던 애?
그 친구가 신분증 검사했어요. 멍스타그램에 당당하게 미성년자를 들여보내줬다고 인증샷까지 올렸다고요. 알고 계세요?
아니, 뭔 개소리입니까?
개소리? 너 뽀삐 맞구나?
아니라고요. 야, 승다이크, 너 제대로 확인 안 했어? 신분증 검사는 네가 했어야지.
아, 그게 그 노브렌 걔가 지 친구들이라고 하길래 왓포드 고등학교 애들 둘이 와갖고 3병이나 마셨다고요. 알겠어요? 걔들이 19위 아니 19살이라고요. 어떻게 프로 장사리그 1위를 달리고 계신 분들이 19살에게 소주를 그것도 3병이나 파실 수 있어요. 에?
이런 젠장. 아니, 선생님, 딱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 제가 지금 아니면 우승을 못할 것 같아서 그래요.
그래? 뽀삐야, 무릎 꿇어봐.
무릎 한 번 꿇는다고 세상이 조금은 편해질까? 왜 그렇게 내 무릎에 관심들이 많은지.
아이고, 잘한다. 자, 이제 멍멍.
사장님, 짖지 마세요. 우리 영업정지 한번 당해도 이미 이번 연도 우승은 기정사실이라고요.
뭐하고 있어, 뽀삐야? 짖어야지. 형, 짖지 말라고. 형이 뭘 잘못했는데. 내가 노브렌 그 새끼 관리를 잘했어야 되는데. 우리 뽀삐 안 짖을 거야? 뽀삐야, 우리 뽀삐 좋아하는 노리치로 산책 갈까?